우리가 뭐 여러 가지 퀘스트를 하잖아요. 예를 들면 사명이라던가 지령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밑에 랜덤 보상이 있습니다. 랜덤 보상은 1개에서 5개까지 나오는 건데요. 전승을 한다고 해서 뭐 이게 많이 나오고 일반을 한다고 해서 뭐 한두 개만 나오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어쨌든 뭐 일반, 희귀, 전승에 따라 랜덤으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다르기는 하지만 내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되거든요. 그냥 진짜 생 랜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랜덤 보상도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. 맨 앞쪽에 있는 강화석은 100% 무조건 나온다는 거죠. 보상이 하나 나온다 하면은 얘는 무조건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50%, 세 번째는 33%, 네 번째는 25%, 마지막은 10% 이런 확률로 나오는데요. 그러면은 만약에 두 개가 나온다. 두 개가 나오면은 무조건 강화석하고 요 키나냐, 100%하고 50%냐, 그건 또 아닙니다. 강화석하고 다른 애가 나올 수 있긴 해요. 왜냐면은 이거 자체가 확률이기 때문에 그 낮은 확률이 먼저 걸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일반적으로는 만약에 세 개가 나온다. 요 앞에 세 개가 나올 확률이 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